것이다. 자, 이런 문장이죠. if 이게 부사절이죠. 그러면 끝나고 콤마가 있을 겁니다. 여기 콤마가 있죠. 본문은 어때요? 본문의 주어는 이게 주어, 동사, 목적어, 전명구죠. 여기도 전명구죠. 네, 뒤에 명사가 없으니까 전치사 전명구죠. 그런데 그 안에 보니까 you are not completely sure about. 자, be about sure 이게 이 형식입니다. 이건 부사고요. 그런데 어때요? sure 뒤에 about이라는 전치사가 왔는데 전치사의 목적어가 what 하고 어때요? 바로 의문사절이 여기 왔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그게 이게 의문 대명사죠. 의문사절에서 모든 의문사는 의문사가 하는 본래의 기능을 한다. 이게 의문 대명사이기 때문에 대명사로서 쓰여야겠죠. 그 기능을 아래서 한다고 그랬죠. 어떤 절에 쓰였을까요? by 이하는 이게 전명구에서 동명사로서 이게 전명구고 바로 agree 뭐뭇에 동의하다 to의 목적어가 바로 이것이죠. 근데 왜 앞으로 왔습니까? 의문사절의 특징은 의문사가 문장 앞으로 나간다고 그랬죠. 그 절 앞으로. 그런 것 같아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이건 진행형이죠. 이게 됐습니다. 이런 구조 이해가셨죠? 여기서 어때요? 전치사의 목적으로 what 이하의 의문사절이 쓰는 것을 보는 거고. 자, 이제 우리가 이 문장 구조는 이해하셨죠? 그럼 우리 해석을 해볼까요? 네, 해석을. 전체적인 큰 해석을 먼저 봐볼까요? 전체적인 큰 해석은 주어 동사보다 앞에 나온 부사절을 먼저 하는 겁니다. if야. 주어가 이 번이겠죠? 그 다음에 목적어가 삼 번이겠죠? 그런데 어때요? 이게 지금 from a qualified person. 그럼 어때요? 이것도 지금 전명구가 긴 것이 나왔죠? 그럼 어때요? 목적어 하기 전에 이거 먼저 해야 합니다. 이게, 이게 삼 번들 밑에 이하가. 그러니까 어때요? 이 이하는 사 번이 되겠죠? 그러면 어때요? 동사가 오 번. 이런, 이런 순서로 갑니다. 이해되셨죠? 그런데 일 번은 다시 보면 어때요? 그 안에 다시 보면 이게 주어가 일 번, 동사는 마지막이죠. 부정어까지. 그런데 어때요? 이게 어때요? about 이하가 굉장히 이게 지금 문장 끝부분에 있는 부사구죠. 왜? 이 절에서 여기서 보면 어때요? 문장 주어, 주어, 동사, 보어가 나왔으니까 주요소가 나온다면 어때요? 그건 아무리 길어도 전부가 종료소 수식어구 아닙니까? 더군다나 전명구로 시작되는 부사구 아닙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이 이하를 먼저 이와 같이 긴 부사구가 있으면 주어 동사보다 그걸 먼저 한다고 그랬죠. 예, 뭐라고 그랬어요? 동사를 꾸미는 긴 부사구나 부사절이 있으면 보어나 목적어 혹은 주어가 아무리 길더라도 그걸 먼저 하는 것이 우리말에 가깝다. 그런 것 같아요. 맨 처음 해석 순서가 뭘까요, 이제? 그래 보니까 여기 먼저 해야겠죠. 그 안에 다시 주어니까 예, 일 번, 예. 그 다음 어때요? 이 번이 여기에 요거, 요, 요, 요거 들이죠. 그런데 어때요? 여기도 있지만, 여기는 to what인데 더 길죠. 그러니까 어때요? 주어 다음에 긴 부사구. 물론 이걸 먼저 해야 해도 됩니다. 이걸 먼저 해도. 예. 그 다음 어때요? 이 번이 삼 번이 저, 저하고. 여기 같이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어때요? 네 번, 사 번. 그 다음 어때요? 오 번. 비로소 주어. 육 번, 예. 칠 번, 팔 번. 예. 그런데 그전에, 예, 좋습니다. 팔 번. 그럼 어때요? 비로소 주어. 구 번. 십 번이 상당히 길지요? 예. 예, 십. 아, 그런데 이것은 어때요? 이게 이걸 꾸미는 형용사구라고 봐야 합니다. 그럼 어때요? 이게 십 번, 이게 십일 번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어때요? 목적어가 십이 번, 본동사가 십삼 번. 이해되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해요. 자, 전체 if 이하를 먼저 해야 하는데, 그 안에 어때요? 주어보다 훨씬, 주어 보어보다 훨씬 긴 about으로 시작된 전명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치사의 목적어는 의문사절입니다. 근데 이걸 먼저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그, 어, 하는데, 결국은 어때요? 어, 지금 해석이 뒤죽박죽 되어 있는데, 예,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죠. 자, 진짜 잘게 나눠서 해석할 것만 순서대로 써보죠. 그럼 어때요? 이걸 전체로 해야 하는데, 주어에 비해서 긴 부사구가 있으니까 그걸 먼저 하는 겁니다. 그 안에 주어가 일 번. 동사가 어때요? 예, 이게 이것들이 좀 기니까 이 번. 그럼 어때요? 이게 agree to, 이게 삼 번, to 이하가 삼 번, to her까지. 그럼 어때요? 이게 사 번. 그런데 사실은 어때요? 그 안에 더 저기 한 게 있죠? 예. 많은, 많은 접속사 가운데 이유의 접속사하고 조건 접속사는 먼저 한다고 그랬죠? 만약 하고 시작하고, 왜냐하면 하고 시작한다고 그랬죠? 어때요? 이게 맨 먼저라고 볼 수 있죠. 일 번. 이 번이 어때요? 이하에 이 번, 삼 번, 예. 더 나누면 사 번, 오 번, 육 번이 to what까지 하는 겁니다. 예. 육, 칠까지. 왜? to들이 연결되니까. 그럼 어때요? 팔 번, 그 다음 어때요? 예. 구 번, 예. 이게 동사를 꾸미는 십 번, 어때요? 예. 십일 번. 이게 어때요? 같이 해석해야죠. 확실하지 않다. 그 다음 어때요? 십이 번이 뭐예요? 십이 번이 요것들이죠. 예. 십이, 십삼, 십사, 이게 십오. 예. 참 이게 십오, 십육. 더 자세히 나누면 그 다음 어때요? 예, 십칠. 그거 돼요? 십팔. 예. 그런데 이때, 이때 긴 부사구를 했으니까 주어를 먼저 해도 되고요. 이걸 주어를 하고, 그 다음에 목적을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해석해 볼까요? 음. 해석해 볼까요? 만약 당신이 이 양식에 사인함으로써 뭐, 무엇에 의문사를 해석한다고 그러죠. 무엇에 대하여 동의하고 있는지, 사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요, 요건데, 우리말은 두 번 주어를 해석 안 하고 그냥 넘어가도 됩니다. 지, 지 하는지에 관하여 당신이 완전하게 확실치 않거든. 그가 다시 한번 하면, 만약 당신이 이 양식에 사인함으로써 무엇에 대하여 동의하고 있는지 완전히 확실히 확신이 서지 않거든. 그 다음 어때요? 않거든. 어, 변호사나 이민법무사와 같은 자격 있는 사람으로부터 조언을 얻어야 한다. 다시 한번 해석해요. 만약 당신이, 당신이, 당신이 이 양식에 사인함으로써 무엇에 대하여 동의하고 있는지에 관하여 완전히 확신이 서지 않거든, 확실치 않거든, 않거든, 변호사나 이민법무사와 같은 자격 있는 사람으로부터 조언을 얻어야 한다. 예, 이 문장의 핵심 뭔가요? 바로 about이라는 전치사 목적으로 의문사 절이 왔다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런데요. 이제 우리가 특수한 부사절이 있습니다. 우리 기억나시나요? 이 문장 기억하시죠? 예문 사백삼십오 번에서 He was surprised that 했을 때 이 that이 어때요? 이거를 명사절로 보는 경우가 있다고 그랬죠? 또 부사로 보는 경우가 있다고 그랬죠? 부사로 보는 경우는 이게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이건 부사절이라고 보고, 명사절로 보는 경우는 이 앞에 전치사가 있었는데 어떤 전치사가 그 전치사가 that을 목적으로 가진 전치사가 아니기 때문에 생략해 버린 것이다. 둘 다 맞다고 그랬죠? 예. 여기서 어때요? 그런데 그런 문제가 여기서 생깁니다. 그래서 어때요? 이런 문제가 계속해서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때 이런 문장. I was not certain who he was. 이것은 어때요? 의문사, 주어, 동사. 원래 who는 여기 부사였겠죠? 아, 보어였겠죠? 그리고 어때요? 자, I am not certain. 나는 확실치 않다. 문장 끝났습니다. 이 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보어. 그런데 어때요? 의문사절이 명사절인데 명사절이 여기 올 수 있나요?
못 오죠. 그런데 이게 왜 왔느냐? 그래서 대해서 이런 경우입니다. that 이하를 부사절로 변하는, 보는 견해든 어쨌든 간에 그때 that이 와야 하는데 그 뜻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that 대신에 who가 오는 경우다. 이렇게 합니다. 아무래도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죠. 왜? 언어라는 게 이렇게 변하는 거니까 학자들이 어때요? 거기에 갖다 억지로 갖다 맞추려고 보니까 좀 경강부회 갖고 좀 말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어때요? 학자들이 이렇게 견해를 가지는데 그런 견해에 따라서 역시 이 who도 그런 것의 일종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냥 우리는 어때요? 그런가 보다 넘어가야지. 우리가 어떻게 할 겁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들이 쓰는데 어쩔 수 없죠. 예. 이런 문장을 문법이 아닌 문장을 쓰고 있는데 그걸 어때요? 나중에 그런 관습이 생기면 학자들이 그걸 가지고 뒤쫓아가서 그거를, 그걸 합리화시키는 것이죠. 그런 문제가 있는 이런 문장입니다. 여기서도 이것도 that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학설이 가지는 문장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같은 문장입니다. 나는 궁금하다. 이때 whom은 어때요? you의 like의 목적어입니다. 예, 의문사를 넣어서 해석하는 거죠. 나는 당신이 누구를 가장 좋아하는지 궁금하다. 궁금하다. 예, 이때 whom도 아까 같이 그렇게 명사를 보는 경우도 있고 부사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의문사절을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